예년 이맘때 날씨로 돌아왔습니다. 심한 추위는 아니지만 그간 포근했던 터라 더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내일 아침 출근길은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을 보이면서 공기가 다소 차갑겠습니다. 당분간은 예년의 이월 중순과 기온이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일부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치솟기도 했는데요. 내일은 공기질 무난하겠지만 오전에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내일 하늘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 대부분 영하 삼 도 안팎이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익산이 팔 도, 전주가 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무주와 진안의 아침 기온 영하 사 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완주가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 남부 먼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은 한 주간 대체로 흐린 날이 많겠고요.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